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100년, 1000년 염불하거나 명상해도 진보가 전혀 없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과연 그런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 어떤 선지식은 이에 대해서 아주 단호하게 말을 합니다. 그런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그 선지식의 말에 따르면 염불, 명상, 이런 공부를, 그런 영적인 공부를 아주 전업으로 하는 일부 수행자들이 있습니다. 제가 미얀마를 갔을 때 미얀마에 가서 여기저기 돌아다녀봐야 왔다 갔다 하는데 피곤만 해서 그냥 우리 거기 가서 랑곤의 수도 랑곤에서만 왔다 갔다 하면서 거기만 다 구경해도 좋지 않겠는가. 그 3박 4일 동안 거기만 있었어요. 그러면서 여기저기 가보면서 미얀마의 그 수행자들이 모여서 탁발하고 거기 식사하고 경행하고 하는 그런 걸 보여주는 절이 있어요. 그 관광 거기를 통해서 이제 갔어요. 거기를. 가서 제가 느낀 게 이런 것입니다. 첫째, 그 사람들이 부처님 시절에 주는 거를 다 먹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고기를 주면 고기를 그냥 먹어요, 그 사람들은. 그걸 보고 굉장히 탁하구나, 여기가 분위기가 굉장히 탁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식사를 맛있게 이제 하고, 그 다음에 식사했으니까 경행을 합니다. 걸어 다니면서 염불을 하거나 비파사나 같은 걸 하겠죠. 그런데 맨 앞에는 그 스님들의 행렬이 쫙 이제 줄 서서 가는데, 맨 앞에는 남자 스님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비구니 여자 스님들, 그 다음에 남자 거사들, 여자 보살들이 이렇게 네 층으로 나눠가지고 쫙 걷고 있는데요. 그때 거기서 본 모습이 그렇습니다. 수행을 전업으로 하는 스님들은 아무 무미건조하게 그냥 걸어가고 있어요. 무표정하게. 또 여자 스님들도 조금 더 좀 표정이 조금 더 진지하긴 하지만 또 그렇고, 그 다음에 거사님들이 가는데 조금 더 성의 있게 걷고, 아니, 맨 뒤에 있는 보살님들이 걷는 것은요, 뒷모습만 봐도 저 사람은 굉장히 부처님께 헌신하는, 헌신 공양한다, 몸을 헌신 공양으로 걷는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정말 정성을 다해서 걸어가면서 그게 표정이 그렇더라고요.
뒷모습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사람은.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아주 항상 집중하고자 노력하는 사람이 저 멀리서 그 사람이 주유소를 경영하고 있는데 저 차 타고 지나가면서 저 멀리서 봐도 저 사람이 지금 삼매에 들어있구나 하는 게 보여요. 사람은 그렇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아주 굉장히 큰 감명을 받았어요. 바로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업으로 하는 거. 그리고 그들은 그 영적인 공부, 어떤 공부인지는 모르지만 비파사나를 하든지 뭐 좌선을 하든지 또는 명상을 하든지 염불을 하든지 간에 그 일 위에는 세상 일에는 관심도 없고 또 세상 일을 알지도 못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그렇게 살으니까. 그러다 보니 그 수행은 그들에게 그냥 직업이 되고 어느 순간부터는 그냥 습관적으로 행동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마치 고정된 뭐처럼 계속 똑같은 걸 답습한다 이겁니다. 시간이 되면 정좌하고서 앉고 눈을 감고 호흡을 하고 염불하고 명상하고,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아무 의욕도 없고 어떤 마음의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그렇습니까? 이게 굉장히 꺾어집는 얘기예요. 이 얘기가. 그저 편안한 상태에 머물러 있을 뿐입니다. 선지식은 그것을 무기공이라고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무기공에 빠지는 거예요. 즉 아무런 생명력도 의식의 움직임도 없는 상태라고 표현하는 그런 무기공 상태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무기공 상태에서 천년 만년 있어도 아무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번뇌가 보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통도 받아가면서 또 치열하게 고민도 해보면서 숙고도 해보고 그 일에 대해서 연구도 해보고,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렇게 사는 상태가 꽤 편안하다는 것입니다. 항상 자리에 가서 탁 앉고 눈 감고 호흡하고 탁 집중하고 그렇게 있으면 무기공에 빠지면 너무나 행복해요. 본인은 이렇게 생각해요. 나는 공부를 잘하고 있다. 나는 아주 지극히 행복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수행자의 가장 큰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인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게 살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영적인 성장도 어떤 깨달음도 의식의 확장도 없는 그저 정체 상태, 무기고에 빠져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이게 너무나 중요한 사실인 것입니다. 그 선지식은 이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대로는 천년을 공부한다 해도 아무런 영적인 진보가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안 그럴까요? 제가 생각하기도 그럴 것 같아요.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이 영적인 공부는 염불이나 이런 것들은 시간이 아니라 의도와 깨어있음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내가 염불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아주 치열하게 생각하면서 하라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제가 말하는 것은 그거 너무 빨리 깨닫겠다 뭐 이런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떤 상태에 있을 것이고 어떻게 생각해야 되고 어떤 추구를 해야 되는가 이런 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염불은 아무리 오래 해도 단순히 몸과 마음을 휴식 모드로, 평상심에서 휴식 모드로 만드는 것일 뿐이고 어떤 영적인 변화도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얼마나 오랫동안 내가 염불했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내가 활짝 깨어 있으면서 얼마나 진보하려고 변화하려고 노력하는가, 이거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